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하여 주시는데, 오늘 본문에서의 그 기자는 6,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본문의 기자는 자신이 본 젊은이에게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직접 보았음을 말하고 자세히 묘사함으로 22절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상황은 이러합니다. 한 젊은이가 밤이 깊은 시각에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음녀의 골목 모퉁이에 가까이 하여 지나갑니다. 그때 한 여인이 그를 맞으면서 그를 붙잡고 너를 찾다가 만났다고 말하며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을 하는데 이 젊은이가 곧 이 여자를 따랐다고 말합니다. 그 따라가는 모습이 22절 말씀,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라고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켜본 적이 있던 본문의 기자는 자신이 보게 된 한 젊은이와 남편이 있음에도 이 젊은이를 유혹하는 이 여자 사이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본문 1절에서 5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해야 하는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간직하고 지킬 때에 그리고 새길 때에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고 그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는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키심입니다. 본문 1절에서 3절 말씀에서 본문 기자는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따라 살 때에 말씀을 눈동자처럼 지키며 또 손가락에 매며 마음판에 새기라 말합니다. 사람의 눈동자는 매우 예민한 신체 기관 중 하나입니다.
사람의 눈이 깜빡이는 것을 우리는 눈을 보호하기 위함임을 알고 있는데요. 성인은 1분에 평균 14에서 17회 눈을 깜빡인다고 합니다. 눈을 한 번 깜빡하는 그 시간은 평균 0.1초에서 0.15초 걸린다고 합니다. 또한 눈에 들어오는 정보가 뇌에 도달한 후에 어떠한 조치를 내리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0.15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정말 짧은 순간에 눈은 우리가 본 정보를 뇌에 정보를 전달하고 뇌에서는 신경을 통하여 조치를 내립니다. 그만큼 짧은 시간에 우리의 눈은 많은 것을 보고 있고 많은 정보들을 전달하여 줍니다. 눈썹으로, 깜빡임으로, 눈물로 눈을 보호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기자는 말씀을 우리 안에 보호하고 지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손가락은 어떠한가요? 우리의 손가락은 매우 섬세한 감각 신경들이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손가락을 통해서 점자를 읽음으로 정보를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손가락을 움직임으로 많은 정보와 일들을 처리합니다. 이렇게 감각적으로 예민하고 또 잘 움직이는 손가락에 매어 말씀으로 행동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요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수많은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이 반복적으로 우리의 눈과 손을 통하여서 들어오고 움직여질 때 우리의 마음에 쌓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어느새 자리 잡고 쌓인 정보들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마음에 두고 새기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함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속에, 핸드폰 속에, 사람들 속에 수많은 사탄의 유혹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우리를 꾀하려 합니다. 이러한 유혹들로부터 지킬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시어 광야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던 사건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3절에서 13절 말씀을 요약해 보면 첫 번째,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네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그것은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쫓으셨습니다. 요셉은 자신에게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였을 때 요셉은 그 자리에서 피하였고 또 겉옷을 붙잡으니 그 겉옷을 벗어둔 채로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의 젊은이는 깊은 밤중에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거리에서, 광장에서, 모퉁이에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고 12절에서 말씀합니다. 즉 이 젊은이는 이 여자가 있는 것을 알고도 그곳으로 가까이 간 것입니다. 그 마음에 말씀이 없기에 그 유혹의 자리에 이끌려 스스로가 가까이 다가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고 늘 함께한다면 사탄 마귀의 유혹을 분간할 수 있고 그 자리를 멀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듣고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져 늘 함께함으로 악한 사탄 마귀 유혹으로부터 지킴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건지심입니다. 지켜줌에는 외부로부터 오는 무언가로 지켜줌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건져내줌으로 지켜줌이 있습니다. 여자가 젊은이를 유혹할 때 말하면서 원초적 감각적 자극으로 유혹함을 본문은 말해줍니다. 13절에서 입맞추며 16절에서 애굽의 문이 있는 이불, 17절 몰약과 침향과 계피, 촉감과 시각과 후각을 자극시키는 말들로 유혹합니다. 이러한 충동적이고 자극적인 요소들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될 때 우리를 중독에 이르게 합니다. 이러한 신경의 자극에 의해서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이 바로 도파민입니다. 도파민 중독이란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특히 쇼츠나 틱톡과 같은 곳에서 인터넷 게시물들을 통하여서 이러한 도파민 중독이 나타나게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문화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말합니다. 바로 사람들의 감정, 느낌에 만족을 주는 그것에 집중이 되어 있는 문화입니다. 이렇듯 자극적이고 충동적인 것들로 우리의 감정과 감각을 충족시키고 점점 빠져들게 하는 많은 요소들이 우리 주변에 넘쳐나고 있는 이때 우리는 과연 어떠한 신앙적인 삶을 살아야 할까요? 또 꼭 오늘 본문의 여자와 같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우리를 자극시키고 충동을 불러일으킴으로 유혹에 빠뜨리고 중독에 이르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이미 중독되었는지도 모른 채 시간을 보내고 지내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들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죄의 사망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그리고 부활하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간직하고 순종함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빠져나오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자는 24절에서 자신의 말을 주의하라 말하며 유혹에 넘어가 여자를 따르는 그 젊은이의 모습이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다 말합니다. 그리고 생명을 잃어버릴 것이라 말하며 사망의 방으로 내려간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심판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 마음에 말씀이 없으면, 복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심판으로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이 함께하면 죄의 사망에서 건짐받고 죄의 유혹, 사탄 마귀의 유혹에서 중독에서 건져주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 원수 사탄 마귀들 모두 쫓겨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기자는 이 말씀을 듣는 아들들, 젊은이들, 어리석은 젊은이, 그리고 유혹하는 여인, 이렇게 등장합니다. 우리는 물론 본문의 기자와 같은 마음이어야 하지만 말씀을 가지고 지키고 간직하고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갈 때에 죄의 유혹에서 지켜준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바로 복음입니다. 이러한 말씀이 믿음으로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할 때, 예수님께서 마음 가운데 찾아오실 때 지켜주시고 건져주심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수가성 한 우물가에서 만난 남편이 다섯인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행 중에 잡힌 여자는 돌을 맞아 죽을 뻔하였지만 예수님을 만나 살게 됐습니다. 일곱 귀신이 들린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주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을 만나면 건짐을 받습니다. 우리는 아직 죄로부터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복음을, 말씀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유혹에 빠진 본문의 젊은이도 그를 유혹하는 여인도 그 안에 말씀이 없기에, 예수님이 없기에 계속해서 죄의 삶 속에서 나오지 못하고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그저 도덕적으로 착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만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하지만 세상은 상식을 강조하고 인간의 감정을 강조하고 인간이 중심되는 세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우리의 삶은 예수님 닮아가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생명의 말씀에 나의 생명을 거는 삶, 영원한 진리 말씀, 복음의 말씀을 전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 살아가시는 하나님 찾으시는 믿음의 한 사람, 지킴받는, 지켜주는, 건짐받는, 건져주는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